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잼수트입니다. 잼수트의 처방전. 네, 오늘 이제 잼수트 처방전에 오신 손님은 음, 방어킹 형님이십니다. 이분의 레벨은 어, 칠십구, 그리고 무려 이 전설 지면강타 룬을 착용 중이십니다. 근데 디피에스가 십만이 넘지 않는다 라는 이야기로 사연을 신청해 주셨는데요. 우리 방어형 캐릭터를 보니까 요러한 문제가 우리 형님뿐만 아니라 아주 다양한 분들에게 해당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잼수트의 처방전이라는 프로그램이 탄생하게 이르렀습니다. 레벨이 칠십구인 이분, 지면강타 전설 디피에스가 십만이 안 나오는 문제, 왜일까요? 이 문제는 여러분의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보고 싶은 문제는 뭐냐면요, 바로 링크룬입니다. 여러분, 언디셈버의 링크룬은 스킬룬의 몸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쩌면 여기에 전설 스킬보다 그 주위를 휘감고 있는 링크룬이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아니, 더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어, 이분의 디피에스가 십만이 넘지 않는다. 요것이 이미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 요 링크룬입니다. 요 링크룬의 이름은 무엇이냐면 공격 피해 증가라는 룬이에요. 이 룬 같은 경우에는 공격 시 피해가 퍼센테이지로 증가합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거둬본 적 있으십니까? 소위 말하는 대박이죠. 그래서 이 공격 피해 증가는 어떻게 보면 대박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주식을 한 주 사놓고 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거뒀다면 그것은 수익률의 함정에 빠진 것입니다. 수익률보다 중요한 게 투자한 금액이겠죠.
지금 이 문제에 빠져 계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고-, 공격의 퍼센테이지를 굉장히 그 많이 늘려줬지만 이거를 이제 퍼센테이지보다는요 플러스로 바꾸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공격 피해 증가룬보다는요 추가 공격 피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피해 퍼센트 증가보다 그냥 피해 자체가 증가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제 주식에 뭔가 투자에 비유를 들었습니다만 내가 증가하는 율보다도요 거기에 들어가 있는 데미지 자체가 높은 게 좋습니다. 백억을 투자했는데 거기서 일 퍼센트만 수익이 생겨도 일억을 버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낮은 수익률이지만 우리가 큰 금액을 벌 수 있습니다. 뭐면 애초에 데미지가 높으면. 이 공격 피해 증가보다는요 추가 물리 피해 선택하시는 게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으로 이제 눈에 들어오는, 아, 눈에 들어오는 룬은 여기 왼쪽에 있는 룬입니다. 요 왼쪽에 있는 룬은 재생력이라는 룬이에요. 그래서 이 룬 역시 공통적으로 근접 피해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굉장히 이제 퍼센테이지가 주는 한, 그 함정에, 어, 이제 빠지신 것 같아요. 따라서, 어, 여기서 재생력이라는 룬 대신에 오히려 이 룬을 여기다가 추가하고 추가 물리 피해를 추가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렇게만 하면은요, 룬 같은 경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그 보고 싶은 거는요, 각각의 룬에 투자한 인챈트 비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어, 광역 집중 피해라는 룬의 레벨이 이십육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광역 집, 이, 이 룬이 이십육 렙이고 다른 룬들의 레벨은 굉장히 높거든요. 이 룬의 증폭률이요, 다, 나, 다른 친구들이 주는 디피에스 증가율보다요 훨씬 더 높을 거예요. 그래서 그 증폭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그 기본의 물리 데미지와 그 다음에 거기에 추가된 퍼센테이지 플러스 여기 이거가 적용된 다음에 거기에 다시 한번 추가되는 거예요. 여러분, 복리의 마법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게 바로, 어, 증폭입니다. 그래서 이미 생성된 그 데미지에 다시 한번 곱셈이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요. 증폭이 주는 것은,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이상의 디피에스 상승, 그 이상의 투력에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희귀로 업그레이드를 한다거나 아니면 레벨을 올릴 때 이 룬이 아니라 만약에 여기 투입됐던 재화가 여기로 갔더라면 이라는 상상을 해봅니다. 다음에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는 무엇이냐면요, 룬스톤입니다. 여기 이제 룬스톤이라고 하는 영역은요, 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간과하는 영역일 수도 있어요. 룬스톤은 자기가 이제 착용하고 있는 링크룬, 뭔가 그 룬에 연결이 돼서 그 룬에 특별한 버프 효과를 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왼쪽에 있는 것은요, 자원 소모를 줄여주는 runestone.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는요, 피해를 올려주는 runestone입니다. 근데요, 지금 방어킹님의 runestone을 보면 자원 소모 감소라고 하는 runestone을 여기에다가 연결해 줬거든요. 아직 방어님과 어, 마나가 얼마나 부족한지에 대해선 대화를 하지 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분이 저에게 찾아오신 이유가 마나의 문제가 아니라 투력의 문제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이 룬의 레벨을 성장해 주는 거거나 레벨을 올려주는 것이거나 아니면 이, 이 지면강타라고 하는 룬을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릅니다만 광역 효과를, 광역의 범위를 올려주는 것이었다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여기에 이제 피해가 증가하는 runestone이 있습니다만 이 친구의 자리는 여기이기 때문에 이제 지면강타에는 도움이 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 오른쪽에 있는 runestone은 제외이고요. 근데 자원소모 runestone을 꼭 지면강타에게 적용을 해야 했을까? 라고 하는 의구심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자원 소모 감소 같은 경우에는요, 관련된 뭐 벨트, 마나 물약으로 이제 커버를 한다거나 조디악에 있는 걸로 커버를 한다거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조디악에 투자하기가 굉장히 쉽죠. 하지만 이미 삼십까지 올린 이 레벨을 더 올리는 거, 그 다음에 광역과 관련된 조디악을 더 이상 찍는 것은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runestone을 바꾸시면 어떨까 싶어요. 네, 다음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여기에 이제 약점간파라고 하는 룬이 있어서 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치명도를 올려주는 거라서 이렇게 눈에 보이는 디피에스에는 큰 도움은 안 될 순 있어도 하지만 굉장히 좋은 룬입니다, 여러분들. 치명도 빌드를 선택한다면요. 다, 다음은 이제 왼쪽에 있는 그 아이템입니다. 어, 방어킹님이 개선할 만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체크해보자면 첫 번째, 방패, 두 번째, 목걸이, 세 번째, 반지, 네 번째, 이 반지, 다섯 번째, 넘어갈 줄 알았죠? 안 넘어갑니다. 이 벨트, 그 다음에 무기, 그 다음에 견갑, 그 다음에 장갑, 마지막으로 신발입니다. <laughs> 어떻게 보면 전부 다 체크해 버린 거지도 몰라요. 먼저 무기를 보겠습니다. 무기랑 관련된 사항은 제가 앞서 얘기했던 여기에 있는, 여기서 제가 여러분 퍼센테이지가 주는 함정에 빠지지 말아라 라고 했죠? 그 문제가 역시나 이 왼쪽에 있는 무기에서 동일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요, 이 공격 피해가 구, 구 티어가 붙어가지고 사십사 퍼센트가 증가하는 아이템을 착용 중이십니다. 여기서 이제 더 좋은 건 뭐냐면요, 물리 피해 옵션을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가 그 누락된 게 뭐냐면요, 속도랑 관련된 겁니다. 여기 보면은 공속이라고 하는 거는 신속한 공격에서 높은 공격 속도를 챙기실 만큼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이 공격 속도가 곱해지는 게 어디냐면 이 무기가 가진 속도의 이 숫자가 곱해지는 겁니다. 공속이 일 점 삼인데 이 증가 비율이요, 무색할 만큼의 기본 공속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본 공속에 영향을 주는 무기 속도, 이 옵션을 반드시 챙기셔야 되고, 그 다음에 공격 피해도 괜찮지만 물리 피해 플러스입니다. 전미에 붙는 물리 피해 퍼센티지가 아닙니다. 지금 무기를 보면 삼백육십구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 스킬과 결합됐을 때 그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속, 그 다음에 두 번째 물리 피해 옵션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치명도가 꽤 높게 나왔고, 그 다음에 치명 쪽 빌드를 가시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이제 다른 옵션들이 더 중요합니다. 다음 내용들은요, 비슷한 맥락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자, 반지로 이동하겠습니다. 반지. 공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분이 공속이 낮은 걸 쓰고 있습니다. 공속 오, 그 다음에 공속 삼이요. 광역 피해가 굉장히 높은 걸 쓰고 있, 있습니다만 피해보다 중요한 게 속도입니다. 왜냐면 이분은 신속한 공격, 공격 속도가 답답하다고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올리셨지만 공속을 더 값싼 가격으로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의 반지를 바꾸는 것입니다. 광역 피해가 삼이고 속도가 팔이라면 그 아이템이 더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피해 옵션들을 챙기는 것도 좋지만요, 공속 아이템으로 바꾸시면 여러분의 디피에스가 훨씬 더 상승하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 점에서 여기서, 어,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속도가 피해보다 중요하다. 예, 라는 말을 꼭 남기고 싶습니다. 저기 위에 있는 목걸이로 넘어가 볼까요? 같은 맥락이 계속 되거든요. 목걸이를 보면 물리피해가 삼십오 퍼센트나 증가합니다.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죠. 이 아이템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 퍼센테이지가 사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이번에 옵션으로 얻은 삼십오 퍼센트 추가돼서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증가율을 얻고 계신데요. 이 목걸이의 접두 옵션에 붙는 게 뭐냐면요, 물리 피해 플러스가 붙습니다, 여러분들. 물리 피해 퍼센트가 붙기 때문에 그 옵션을 챙기는 게 아까 앞에서 얘기했었던 이 추가 물리 피해를 껴라 라고 하는 맥락이랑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목걸이에 있는 옵션을 물리 피해로 바꾸셔라 라고 이야기를 꼭 하고 싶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요. 네, 목걸이 이야기 끝났죠? 많네요. 많아요. 하지만 이런 분들이 오시면 더, 저는 더 좋습니다. 더 올라갈 여지가 많으니까요. 방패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방패에서는요, 조금 더 높은 물리 피해율로 변경을 하셔라 라는 약간 그 조언을 드리고요. 여기에서는 더 높은 티어. 어쩌면 앞에서 얘기했던 것만큼은 그렇게까지 이제 당장에 고치지 않으셔도, 아, 바꾸지 않아, 않아도 되는, 어, 아이템일 겁니다. 자, 아직도, 아직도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뭐냐면요. 장갑, 신발, 그 다음에 견갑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 이제 견갑 아이템을 보면은요, 여기에 물리피해가 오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이 물리피해라고 하는 오 퍼센트도 지금 이분의 디피에스적인 문제적인 측면에서는요, 어, 훨씬 더 높은 아이템으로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물리피해를 더 높은 걸로 바꾸자 라고 하는 가벼운 처방이 들어가겠고요. 그 다음에 장갑입니다. 장갑에서도요, 공속, 공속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공속이 사 티어가 아니라 더 높은 공격속도 옵션을 갖고 있는, 어, 장갑으로 바꾸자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지금은 처치 경험치를 때문에요, 어, 경험치 세트를 끼고 계신 걸지도 모르겠어요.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신발인데요.
에러앙 세온주 공칠공삼 에드벌룬 한 개 선물 열다섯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신발은요, 어, 이동속도 팔, 그 다음에 근접 피해 오가 붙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까지 피해를 높이라고는, 어, 피, 높이라는 말씀은 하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이동속도가 조금 더 높아지고 더 높은 근접 피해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끼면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냥 좋은 아이템을 껴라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는데요. 우리 방어킹님을 보시면 두 개의 전설 아이템을 착용하고 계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아이템을 업그레이드를 비교적 쉽게 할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방어킹님께서 게임을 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laughs> 하셨거든요. 어, 힘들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링크룬, 그 다음에 룬스톤, 아이템까지 해가지고요. 방어킹님의 세팅을 받고요. 조디악도 있을 건데요. 조디악은 어, 먼저 이것들을 고치고 난 다음에 그때 또 효율이 안 나오면요. 그때 다시 한번 어, 방어킹님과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잼수트의 처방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잼바.